이 세력들이나 기관들은요, 개인하고 투자 방법이 달라요. 개인은요, 어떻게든 기술적으로 딱 들어가서 딱 타점 잡고 들어가서 눌림목에 잡아서 이렇게 올라가면 팔아야지, 여기서 요만큼 팔아야지, 이게 작은 그림을 자꾸 봐요, 개인들은. 근데 중요한 거는 개인들이 딱 잡아갖고 올라가서 팔아야지 했는데 내려가는 거를 생각을 안 해요. 내려가면 손절해야 되는데 그냥 물타기도 안 되고 그냥 버티는 개미들이 대부분이에요. 근데 이 기관들은, 세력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가 구간 매수라 그러는데, 내가 여기서 밑으로 어디까지 더 빼고 어디까지 더 빼고 어디까지 더 빼서 시간까지 계산을 합니다. 시간까지. 제가 그렇게 계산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은 뭐 예를 들어 밥그릇 3번짜리를 잡았어. 여기서 딱 잡아가지고 1차 매수를 딱 합니다. 근데 밑으로 이렇게 이탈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성향이에요. 내가 이탈되면은 손절 딱 하고 할 만큼의 비중으로 딱 들어가느냐, 아니면은 내가 이걸 짧게 대응 안 하고 큰 그림을 보고 세력을 믿는 거죠. 그럼 밥그릇 3번짜리가 나오면 보통 6개월 기준으로 보면 70%의 확률이 나와요. 예, 7, 80% 확률이 나옵니다. 6개월 기준으로. 장이 진짜 안 좋을 때는 한 50% 나오고요, 성공할 확률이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내가 종목을 1,000만 원 들어갈 거다 하면은 여기서 한 200만 원 들어가요. 만약에 차트가 좀 좋고 앞에 여기 매집봉 있고 이러면 한 300만 원 들어가고요, 400만 원 들어가고, 네, 예를 들어서 한 20% 들어갑니다. 내 투자할 금액에, 원금하고 투자할 금액입니다. 내가 이 종목 한 종목에 1,000만 원 투자할 거면 여기 들어가서 시나리오를 해요. 여기서 생각을 해요. 내가 손절 딱 잡고 할 거면 1,000만 원 다 들어가고요. 나는 손절하는 게 너무 싫어, 지는 게 싫어. 그러면은 이 종목이 만약에 여기서 밑으로 이탈했을 때 대칭으로 어디서 한 번 더 잡고, 또 큰 대칭을 잡아서 여기서 한 번 더 반등 실패했을 때 낙폭과대가 나왔을 때 한 번 더 잡고, 이것까지 미리 시나리오를 다 해요. 대신에 여기서 이렇게 바로 올라가면은 내가 200만 원 들어갔어? 그럼 20만 원 먹고 나오는 거고, 시간이 얼마 안 걸렸어요. 근데 여기 들어가면은 여기서는 뭐 500만 원 들어가서 반등 나올 때 100만 원 먹고 나오는 거고, 그 여기서 낙폭까지 들어가면 이제 1000만 원 들어가서 여기서 300만 원 먹고 나오는 거예요. 이게 시나리오예요. 일반인들은 여기서 몰빵 들어가면 반드시 손절해야 되는데, 비중 실험은 손절해야 되는데 물타기 여력이 안 되는데도 손절을 안 한다는 거죠. 특히나 이런 데서 확신을 가지고 신용대출까지 받아가지고 투자를 하게 되면은 이거 만나면 잣대요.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요거 만나면 잣대지만 우리들은 내가 시간을 투자하는 만큼 더 많이 벌 수 있는 시나리오를 내가 가지고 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 거예요. 밑으로 빠져도요, 어차피 내가 이 종목에서 들어가서 여기서 만약에 일주일 만에 올라가서 뭐 2, 30만 원 먹고 나온다. 근데 밑으로 한번 빠져갖고 시간이 더 많이 걸려서 한 2, 3일이 아니라 한 두 달 걸렸어. 그러면 두 달 걸린 게 대해서 한 100만 원 먹고 나와야 돼. 근데 이거 더 빠져갖고 한 6개월 더 걸렸어. 그럼 300만 원 먹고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분산 투자의 개념이 아니라 시나리오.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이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개인들이 매매해야 되는데 그 차이예요. 시나리오를 가지고 매매하는 사람은 마음이 푸근하고 밑으로 빠져도 다 대비가 돼 있어요. 1번, 2번, 3번의 물타기라 봤을 때 2번에서 올라가도 아쉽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은 밑에까지 다 모집해갖고 300만 원 먹는 게 아니라 시간을 아끼니까.
예, 요게 1년이고 6개월이고 만약에 한 달이라 보면은 한 달에 요만큼 먹을 거를 6개월에 이만큼 먹는 거잖아요. 비례적으로 보는 거예요. 비례적으로. 내가 1년 기다려 300 먹을 수 자신도 있지만은 6개월만 여기서 바로 반등 나오면은 그만큼만 먹고 나오고 6개월 버는 거예요. 오케이?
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런 매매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런 매매를 못하는 이유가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 시드가 없는 분들, 시드가 한 5천만 원 이하인 분들이 이런 매매 못합니다. 그리고 시드가 5천 이하인 분들이 이런 매매 안 하고 그냥 한 방에 들어가서 빨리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하거든요. 근데 시드가 한 3억, 4억, 5억, 뭐 10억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욕심 부리지 말고 시나리오 매매 하세요. 시나리오 매매. 근데 중요한 게 우리가 엘리어트 1파, 2파, 3파 꼭 재서 사서 시나리오를 백날 해봤자 안 돼요. 하락 3파 맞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큰 그림에서 시나리오적으로 잡아야 돼요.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요, 네 번의 물타기를 생각해요. 1, 1, 2, 4입니다. 근데 제가 이때까지 해보니까 네 번까지 가는 거는 거의 없어요. 1, 1, 2, 4로 끝나요. 1, 1, 2로. 그러니까 100만원, 100만원, 200만원 물타기, 딱 세 번 물타기에 네, 저점이 다 잡아져요. 웬만한 하락에서는. 근데 저는 이때까지 통계로 봤을 때 코로나 때 같은 경우도 이렇게 1, 1, 2만 되거든요. 근데 코로나보다 더 큰 하락이 올지도 모르니까 4를 미리, 이게 현금 보유죠. 이거는 어떻게 보면 현금 보유. 그러니까 1, 1, 2가 들어갔을 때 60, 70% 들어가는 거고, 네 번째 들어갈 때 이 현금 보유가 되는 거죠. 꼭지에서 안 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장 좋고 뉴스 뜰 때 유튜브나 이런 데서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이 내가 낸데 할 때는 조심해라. 갑자기 삼성전자가 이겼다라고 할 때 조심해라. 아시겠죠? 보통 보면은 모든 시장에서 차트 매매하는 사람들이 우위를 점하는데 한 몇 년에 한 번 정도는 대시세가 나기 때문에 그때 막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이 막 꼭지에서 막 들어간다고 막 외쳐요. 예, 미친놈들이 있어요. 있잖아, 조넥스하고 뭐 있잖아, 그지? 그런 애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 나올 때가 고점입니다. 예, 내 분명히 장담하는데.